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삼일 월요일 주식빗자루 티비 장마감 방송입니다. 어, 힘들었던 어, 오늘 하루 어, 장세 속에서 주식 투자하신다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은 넥스턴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시장의 관심을 어, 많이 받았던 종목이었죠. 어, 제가 지난달 말과 어, 지난주 초에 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음, 오늘 어, 장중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 장중에 이렇게 이제 십 점 칠일 퍼센트, 어, 구천백 원까지 어, 터치를 하고 오늘 마감을 어, 육 점 삼삼 퍼센트 어, 상승한 이제 팔천칠백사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 넥스턴 바이오가 어, 왜 상승을 하면서 어, 시장의 관심을 어, 받고 있는 걸까요? 어, 지난번 언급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음, 지난 칠 일자죠. 음, 지난 칠 일자, 어, 뉴스를 이렇게 보시면, 어, 제가 이때 이제 지난 칠 일자, 어, 이렇게 영상을, 어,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넥스턴 바이오의 자회사인 이 노보노, 어, 자회사가 이제 노보노 디스크와 이제 당뇨약 개발 협력을, 어, 했다, 체결을 했다, 아, 이렇게 나오는데, 이 노보노 디스크와 이제 당뇨병, 어, 치료제 공동 개발과, 어, 기술 수출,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어, 기술 수출을 위한 기밀 유지 협약을 이제 체결했다고, 어, 지난주 칠 일자, 어, 뉴스에 이렇게 나온 건데요. 어, 이에 앞선 그 지난달, 어, 이십칠 일자에도, 지난달 이십칠 일자예요. 이 로스비보, 어, 로스비보 테라피틱스가 이제 글로벌 제약사 이제 일라이 릴리와, 어, 당뇨병 치료제 개발과 기술 수출을 위한 이제 씨디에이를 체결했다는 이제 소식이 나오면서, 어, 그 날짜 팔월 이십칠 일자에 이제 급등하는 흐름을, 어, 보여주면서 오늘까지 한 이 주 만에 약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 로스비보 테라피틱스는요, 로스비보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이 넥스턴 바이오의 이제 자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보노 디스크는, 어, 세계, 어, 유명한 그 당뇨병, 어, 치료제 개발로 유명한 이 노보노 디스크라는 이제 회사이고요. 아, 여기에서 보시면, 음, 어, 로스비보는 이제 앞서 미국 제약사 일라이 릴리와도 이제 씨디에이를 체결한 바 있다고 어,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차트를 한번 또 어, 확인을 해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어, 팔월 이십칠일 이 날짜죠. 이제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어, 약간 밀려서 육천오백오십 원에 예, 마감을 지었던 어, 이날이었습니다. 음, 이날 이후로 어, 오늘까지 약 이 주 동안 어, 저점 대비해서 오늘 고점까지 약 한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이 러시아 어, 코로나십구 백신이죠. 이제 코비박 어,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이 넥스턴 바이오가 이 코비박은 어, 지난 이월 어, 러시아 정부로부터 이제 조건부 사용 승인을 받아서 어, 러시아에서는 이미 상용화되고 있는 백신으로 어, 현재 삼만여 명을 대상으로 임상 삼 상을 어, 또 추진 중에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음, 이 식품의약 안전처에 이제 지난달 이십 일이죠. 이 엠피 코퍼레이션에서 음, 품목 허가를 위한 이제 사전 검토 어, 신청을 또 제출을 했다. 아, 이렇게 한 부분이 이제 또 기사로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 엠피 코퍼레이션은 이 넥스턴 바이오가, 어, 넥스턴 바이오가 이 코비박, 아, 사업을 위해 이제 국내에 설립된 이제 특수 목적 법인을 설립을, 어, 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엠피코입니다. 그게. 어, 그러면서 이제 지난 이월 코비박 백신의 이제 기술 이전과, 어, 국내 위탁 생산 및, 어, 아세안 국내 독점 총판에 관한 양해각서를 이제 체결한 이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에 이제 엠피코퍼레이션을, 어, 투자를 하면서 업무 협약을 맺었던 거죠. 어, 참고로 이 코비박은, 어, 러시아에서 개발한 삼 종 백신 중에서 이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백신으로, 어, 평가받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어, 아직 이 코비박에 대한 부분은, 음, 뭐 미국이나 유럽에서 아직까지는 그 이제 승인을, 어, 긴급 사용 승인을 받지는 못했지만, 어, 그 부분은 이제 진행을 어, 하기 위해서 또 진행 중이라고도 하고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을, 어, 확인을 해 보시면, 어, 확인이 다 가능하시니까 한번 공부 차원에서, 어, 확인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듯 이제 그 이 넥스턴 바이오는요, 이 노보노디스크와 이제 당뇨병 치료제 공동 개발과 이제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만으로도, 어, 주가 상승이 지금 현재 이제 나오고 있는 부분에서요.
이 러시아의 이제 코비박 백신에 대한 부분까지 이제 식약처에서 어, 확신만 어, 또 심어준다면 어, 주가는 지금의 이 팔천 원, 구천 원 부분은 음, 저가라고 또 볼 수 있을 정도의 재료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 어떠신지 어, 지금 제가 모르겠지만 어, 지난달 어, 여기 보시면 이 날짜가 이제 십팔 일인데요. 팔월 십팔 일 이 날짜에 이게 이제 알, 이날 알 수 없는 이유로 어, 주가가 어, 이날 거의 어, 밑꼬리 달고는 있지만 이날 거의 이제 하한가까지 갔던 날이었습니다. 거의 이제 하한가까지 갔던 날이었는데 어, 이 날짜에 이제 사측에서 또 발빠르게 이제 주가 하락 이유가 어, 회사의 뭐 어떤 부분에 대해 부분으로 어, 주가 하락이 어, 나, 나오는 이유가 없고 어, 회사의 성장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이제 세계 유수의 제약사들과 당뇨병 어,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또 조회 공시까지 내놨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분봉으로 또 확인을 해 보시면은요, 십오 분봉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이 날짜죠. 팔월 십, 팔월 십오일자 여기 보시면, 예, 갑자기 급락이 나온 부분이거든요. 갑자기, 그러니까 이유 없이 이 날짜에 이제 갑자기 이제 급락이 나왔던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 일부러 하락이 이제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후로 어, 일주일 만에 어, 이렇게 일주일 만에 급등이 나온 거죠. 회사에서 밝힌 대로 이제 세계 유수의 제약사들과 당뇨병 치료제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이제 조회 공시를 내놓으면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또 어, 치료제 노보노디스크와 이제 공동 개발과 어, 어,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와 이제 당뇨병 치료제 개발과 또 기술 수출을 위한 씨디에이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이 날짜 팔월 이십칠일자에 나왔던 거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세력의 어, 장난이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 만일 이게 이 부분이 어, 세력의 농간이라면 이 부분이요, 어, 이 부분이 세력들의 음, 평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세력의 평균 매입가가 될 수가 있는데 육천 원에서 육천오백 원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급락을 시켜놓고 매집을 했다고 한다고 하면 육천 원에서, 예, 육천 원에서, 그쵸? 육천 원, 육천 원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분봉으로 보시죠. 아까 조금 전에, 예, 팔월 십팔일, 자, 여기 보시면, 그쵸? 육천 원, 예, 육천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평균, 평균 매입가가 이 날짜에. 그러고서 뭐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다 그러면 뭐 육천팔백 원 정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 어, 육천 원 정도, 어, 육천 원 정도라 볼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어, 그렇다고 해, 그렇다고 가정을 해 본다면요, 어, 세력의 평단가에서도 이제 지금 현재까지 약 한 사십 퍼센트, 어, 지금 이 부분에서, 어, 이, 이 부분에서, 이 부분 육천 원에서 여기까지 오른 부분도 약, 어, 최소 약 사십 퍼센트, 어, 이상 상승을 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어디서는 이 넥스턴바이오의 주가가 이만 원 이상 갈 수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아, 뭐 그거는 알 수가 없겠죠. 어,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 투자자 여러분들이 가정을 해본, 어, 세력의 이제 평단가로 볼 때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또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도 알 수가 없겠죠. 어, 항상 여러분들의 이제 목표가를 설정을 해 놓고 투자를 하신다면 좋은 성과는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최고 밑바닥에서, 어, 최고 저점에서 최고가, 최고점, 최고 저점에서 이 저점에서 최고가 여기에서 팔 수 있는 개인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냉정하게 차갑게, 어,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 어, 한 만 원까지, 만 원까지, 어, 단기적으로, 어, 목표가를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보시면서, 어, 그 이후에, 어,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고 다시 한번 판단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한 만 원 부분에서, 만 원 부분에서 뭐 일부 매도를 하시고, 어, 만 원 부분에서 일부 매도를 하시고 다시 한번 주가가, 어, 좀 눌리면서 조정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만 원도 여기서부터는 이 부분서부터는요, 이 만 원까지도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그러면 단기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일부 매도 후 뭐 눌림을 줄 때, 이 부분까지 다시 한번 눌림을 줄 때 어, 재매수하는 그런 방법, 그런 방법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올매도 하고 어, 나는 또 저점에 다시 보겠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면서요. 어, 저는 저녁 시장, 저녁 시간 내일장 단타 종목 및 관심 테마 종목 분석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